네, 안녕하세요. 목자 마이클입니다. 어느덧 야살의 책 1권을 끝마치고 이제 야살의 책 2권이 시작됩니다. 41장부터 시작되는데요. 참 잘 마무리해서 더 믿음의 보탬이 될 수 있는 그러한 시간이 되기를 희망합니다. 야살의 책 41장 요셉의 꿈. 야곱의 아들들이 헤브론에 거주함. 해가 바뀌고 야곱의 아들들이 세겜을 떠나 헤브론으로 그들이 할아버지 이삭에게 이르러 그곳에 거주하였다. 그곳에서 넓고 비옥한 초원이 있어 그들이 날마다 세겜에서 그들의 소떼와 양떼를 먹였다. 야곱과 그의 아들들과 그들의 모든 가족이 헤브론 계곡에 살았다. 레아가 죽음. 그때 야곱이 106세 되었을 때 야곱이 밧단 아람에서 돌아온 지 10년에 야곱의 아내 레아가 죽었다. 그 여자가 헤브론에서 죽었을 때 51세였다. 야곱과 그의 아들들이 그 여자를 막벨라 밭의 굴에 장사했는데 그것은 헤브론에 있으며 아브라함이 헷자손에게서 매장할 소유지로 산 것이다. 요셉이 자신을 형들보다 높임. 야곱의 아들들이 그들의 아버지와 함께 헤브론 계곡에 거주했다. 그 땅의 모든 주민이 그들의 힘을 알았고 그들의 명성이 온 땅에 알려졌다. 그때 야곱의 아내 라헬의 아들들, 야곱의 아들 요셉과 그의 동생 베냐민이 아직 어려서 그들의 형들과 함께 아모리의 모든 성읍들과의 전쟁에 나가지 않았다. 요셉이 그의 형들의 힘과 그들의 위대함을 보고 그가 그들을 칭찬하고 그들을 높였으나 그가 자신을 그들보다 다 크게 생각하여 자신을 그들 위로 높였다. 요셉이 좀 없잖아. <laughs> 좀 그런 점이 있었어요. 아빠가 이제 사랑하는 그런 것도 있었고, 또 총명한 그런 것도 있었고, 모르죠. 아무튼 형제들 간의 그런 것들이 좀 지금도 우리 아들들 봐서도 그런 게 있습니다. 경쟁적인 그런 게. 그러나 조금 의롭게 행하라고 서로 잘 나누라고 얘기는 하죠. 저는. 예. 여러분의 가정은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예, 어떻든 그의 아버지 야곱 또한 그의 아들들 중 누구보다 그를 더 사랑하였으니 이는 그가 늙었을 때 낳은 아들이기 때문이다. 뭐 특별히 다른 게 아니라 좀 늙었을 때 낳은 아들이 조금 소중하고 그런 게 있었겠죠.
그의 요셉을 사랑하여 그에게 채색 옷을 지어주었다. 요셉이 이 채색 옷이 또 우리나라 그 한복에도 좀 있죠. 좀 이렇게 색동저고리라고 하나요? 아무튼 뭐 보진 않았지만 조금 그런 의미가 있지 않는가, 소중한 그런 의미가 있지 않는가 해서 제가 이제 생각나면 그때그때 이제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요셉이 자기 아버지가 자기 형들보다 자기를 더 사랑하는 것을 보고 그가 계속해서 자기 형들보다 자신을 더 높였고 그가 그들에 대한 나쁜 일들을 자기 아버지에게 전했다. 또 고자질이 심했네요. 야곱의 아들들이 요셉이 자기들에게 하는 모든 행위와 자기들의 아버지가 자기들 중 누구보다 그를 더 사랑하는 것을 보고 그들이 그를 미워하여 그와 항상 평화롭게 말할 수 없었다. 그 참 그 무서운 형들한테도 요셉은 좀 눈에 가시지만 또 동생이기에 좀 이렇게 받아들이고 그렇지만 이제 좀 사이는 좀 안 좋고 그랬네요. 내가 요셉이었으면은 저는 무서워서라도 그렇게 행동 못하죠. 아마도 요셉은 아빠의 사랑을 알고 또 형들의 너그러운 마음도 알지 않았을까, 총명하니까. 예. 그랬을 것 같아요. 요셉의 꿈. 요셉이 17살, 17살이 되었다. 그가 계속해서 그의 형들보다 자기를 크게 보이려고 하고 그들보다 자기를 높이려고 했다. 그때 그가 꿈을 꾸고 그의 형제들에게 가서 그의 꿈을 말했다. 내가 꿈을 꾸었습니다. 보십시오. 우리가 모두 들에서 곡식 단한을 묶고 있었는데 내 단이 일어나 땅 위에 놓이고 당신들의 단이 그것을 둘러서서 절을 했습니다. 그의 형들이 그에게 대답하여 말했다. 네가 꾼 꿈이 무엇을 의미하느냐? 네가 네 마음을 우리를 통치하거나 다스리라 생각하느냐? 그가 또 그의 아버지 야곱에게 이르러 그에게 그 일을 말했다. 야곱이 그의 입에서 이 말을 듣자 그가 요셉에게 입맞추고 그를 축복했다. 야곱의 아들들이 자기들의 아버지가 요셉을 축복하고 그에게 입맞추고 그를 몹시 사랑하는 것을 보자 그들이 그를 시기하여 그를 더욱 미워했다. 이 일 이후에 요셉이 또 다른 꿈을 꾸고 그의 형들 앞에서 그의 아버지에게 그 꿈 이야기를 했다. 요셉이 그의 아버지와 형들에게 말했다. 보십시오. 내가 또 꿈을 꾸었는데 해와 달과 11벌이 내게 절했습니다. 그의 아버지가 요셉의 말과 그의 꿈을 듣고 그의 행동이 이 일로 요셉을 미워하는 것을 보고 야곱이 이 일에 대하여 그의 형들 앞에서 요셉을 꾸짖으며 말했다. 네가 꾼 이 꿈은 너보다 나이 많은 네 형들 앞에서 너를 크게 보이려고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느냐? 네가 마음속으로 나와 네 어머니와 네 11형제가 와서 내게 절하리라 생각하여 네가 이 일을 말했느냐? 그의 형들이 그의 말과 꿈으로 인하여 그를 시기하고 그들이 계속해서 그를 미워했다. 야곱은 그의 마음속에 이 꿈들을 담아두었다. 요셉이 형들을 찾아감. 하루는 야곱의 아들들이 세겜에서 그들의 아버지의 양떼를 먹이기 위하여 갔으니 이는 그때 그들이 여전히 양치는 자들이었기 때문이다. 그날 야곱 얼마나 이렇게 강한데도 불구하고 자기네 종, 그러니까 이스라엘 민족을 해하려고 하는 그런 다른 민족의 다른 민족이라보다 다 같이 가나안 땅에 있던 그런 다른 족을 내쳤음에도 그 강인함으로도 그저 평화롭게 양떼를 물고 있는 이들의 모습을 보고 우리가 그래야 돼요. 예. 혼낼 때는 아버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아버지의 힘으로 혼을 내고 그 다음은 평화를 이룰 수 있는 그러한 평화로운 자가 돼야 되겠죠. 그러나 현재는 어떻습니까? 지금은 무기를 사용하기 때문에 그게 너무도 너무도 안 됩니다. 물론 아버지의 뜻이 있다면 가능하겠죠. 예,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도 세워지지 않았습니까? 이스라엘 나라도 없어졌다가 세워진 건 여러분도 다 아실 겁니다. 이렇듯이 지금도 수많은 핵이며 뭐며 무서운 무기들이 많이 있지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아버지 하나님 앞에서는 그 무기들이 소용없다. 예, 아버지가 지키는 나라는 지켜주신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대한민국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아버지 하나님의 나라, 그리스도인의 나라, 예, 돼야 돼요. 예. 어떻든 그날 야곱의 아들들이 세겜에서 양떼를 먹이고 있었는데 그들이 늦어서 가축을 모으는 때가 지났으나 그들이 도착하지 않았다. 야곱이 자기 아들들이 세겜에서 늦게 오는 것을 보고 마음속으로 말했다. 어쩌면 세겜 사람들이 그들과 싸우려고 일어나 오늘 그들이 늦게 오는 것일지도 모른다. 얼마나 싸움이 치열했으면 아직까지도 저렇게, 예, 그런 마음이 들까요? 늦었는데. 야곱이 그의 아들 요셉을 불러 명령하여 말했다. 네 형들이 오늘 세겜에서 양떼를 먹이고 있으나 그들이 아직 돌아오지 않았다. 그러므로 이제 가서 그들이 어디 있는지 보고 네 형들이 잘 있는지 양떼가 잘 있는지 내게 소식을 전해다오. 야곱이 자기 아들 요셉을 헤브론 계곡으로 보내어 요셉이 그의 형들을 만나러 세겜에 이르렀으나 그들을 찾을 수가 없었다. 요셉이 세겜 근처에 들을 돌아다니며 그의 형들을 어디로 돌이켰는지 보려 했으나 그가 광야에서 그의 길을 잃어 그가 어느 길로 가야 할지 알지 못했다. 주의 천사가 그가 들로 가는 길에서 방황하는 것을 발견했다. 요셉이 주의 천사에게 말했다. 내가 내 형들을 찾고 있습니다. 당신은 그들이 어디서 양떼를 먹이고 있는지 듣지 못했습니까? 주의 천사가 요셉에게 말했다. 내가 네 형들의 이곳에서 양떼를 먹이는 것을 보았다. 그리고 내가 그들이 도단의 양떼를 먹이려고 가려고 한다는 것을 들었다. 요셉이 주의 천사 말을 듣고 그가 그의 형들을 찾아 도단으로 가서 그가 도단에서 양떼를 먹이는 그들을 만났다. 요셉의 형들이 요셉을 구덩이에 던짐. 요셉이 그의 형들에게 나아갔다. 그런데 그가 그들에게 가까이 이르기 전에 그들이 그를 죽이려고 결심했다. 시므온이 그의 형제들에게 말했다. 보라, 이날 꿈에 사람이 우리에게 오고 있다. 오라, 우리가 그를 죽이고 그를 광야에 있는 구덩이 중 하나에 던지자. 그의 아버지가 우리에게 그를 찾으면 우리가 악한 짐승이 그를 잡아먹었다고 말하자. 르우벤이 그의 동생들이 요셉에 대하여 하는 말을 듣고 그가 그들에게 말했다. 너희가 이 일을 행해서는 안 된다. 르우벤이 그래도 좀 의로웠네요. 우리가 어떻게 우리 아버지의 야곱을 보겠느냐. 그를 이 구덩이에서 던져 그곳에서 죽게 하라. 그러면 그에게 손을 뻗쳐 그의 피를 흘리지는 마라. 르우벤이 이것을 말함은 그를 그들의 손에서 구하여 그의 아버지에게 돌려보내려는 것이었다. 요셉이 그의 형제들에게 이르러 그가 그들 앞에 앉았다. 그들에게 일어나 그를 잡고 쳐서 땅에 쓰러뜨리고 그가 입고 있었던 채색 옷을 벗겼다. 그들, 야, 요셉, 좀, 이거 뭐, 누구요? 누구죠? 이제, 요셉, 요한이, 유다인가요? 어디, 잠깐만. 내가, 죄송합니다. 요셉이 그의 형들을 이르러 요셉이 그의 형들 앞에 이르러 그들 앞에 앉았다. 그러나 그들은 일어나 그를 잡고 쳐서 땅에 쓰러뜨리고 그가 입고 있었던 채색 옷을 벗겼다. 그들이 그들을 잡아 구덩이에 던졌는데 그 구덩이에 물이 없었으나 뱀들과 전갈들이 있었다. 요셉이 그 구덩이 안에 있던 뱀들과 전갈들을 두려워했다. 요셉이 큰 소리로 외치자 주께서 그 구덩이의 옆면에 있는 뱀들과 전갈들을 숨기셔서 그것들을 요셉에게 어떤 해도 입힐 수가 없었다. 아멘. 요셉이 좀 이렇게 사랑을 많이 받았지만 또 형제들에게 이제 시기를 많이 불러일으켰죠. 그리고 또 주님이 또 요셉으로 하여금 뜻이 있으니 또 요셉이 두렵지 않도록 뱀과 전갈을 한 구덩이로 또 몰아넣어주는 또 기적을 또 행해 주십니다. 요셉이 형들에게 부르짖음.
좀 혼이 나야죠. 예, 예. 이렇게 좀 이기적인 동생들이 있으면 저는 좀 혼을 내키는 편인데, 물론 주님께서 지켜주시겠지만 가족에 있어서는 너무 아빠로서 너무 이뻐해주고 한 사람만 이뻐해주고 차별하고 좀 시기하고 질투하게 만들면 안 돼요. 예. 뭐 우리 집안에선 누가 크게 될 자식이 있을지 없을지 모르지만 저는 어떻든 이런 야곱과 다르게 아들들에게 평화를 평등하게 차별 안 주려고 노력합니다. 대신 누구든 개인적으로 잘못하는 일을 했을 땐 무엇이 잘못됐는지 말해주고 거기에 대한 자발적인 벌칙 또 어떻게 할지를 서로 상의해서 결정을 냅니다. 벌칙도요. 예, 뭐 잘하는 것인지 못하는 것인지 모르겠습니다. 예, 어쨌든 요셉이 구덩이에서 그의 형들에게 큰 소리로 외쳐 말했다. 내가 당신들에게 무엇을 했으며 내가 무슨 죄를 지었습니까? 그렇죠. 우리가 <laughs> 형제끼리 봐서는 지었죠. 어찌하여 당신들이 나에 대한 일로 주를 두려워하지 않습니까? 내가 당신들의 골육이 아니며 당신들의 아버지 야곱이 내 아버지가 아닙니까? 어찌하여 당신들이 오늘 나에게 이 일을 행하였으며 당신들이 어떻게 우리 아버지 야곱을 볼 수 있겠습니까? 그가 그 구덩이에서 계속해서 외치고 그의 형들을 부르며 말했다. 나의 형들 유다와 시몬이여, 당신들이 나를 둔 흑암의 장소에서 나를 들어 올리고 주의 자녀 내 아버지 야곱의 아들들이여, 오늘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만일 내가 당신들에게 죄를 지었더라도 당신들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아들들이 아닙니까? 어떻게 이런 말을 할지도 참 물론 형들한테 시기받을 짓을 저는 못하지만은 또 이런 말도 못하고 그냥 형들에게 꼬박 이렇게 순종하면서 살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들어요. 예. 만일 그들이 고아를 보냈다면 그를 불쌍히 여겼을 것이고 그들이 굶주린 자를 보았다면 그에게 먹을 양식을 주었을 것이며 목마른 자를 보았다면 그에게 마실 물을 주었을 것이고 벌거벗은 자를 보았다면 그를 옷으로 덮어주었을 것입니다. 시기와 질투가 이렇게 무섭습니까? 이렇게 무섭습니다. 여러분 절대 시기와 질투 멀리할 수 있도록 방법을 알아야 됩니다. 하면 안 됩니다. 교육적으로. 분명 시기와 질투가 나게끔 하면 안 돼요. 예, 과시해서도 안 돼요. 내가 돈 있다고 과시하고 해도 그것 좀 안 좋습니다. 예, 남들한테 시기를 불러일으킬 만한 일은 안 하는 게 좋습니다. 그저 낮은 자세에서 함께 겸손하게 함께 하는 것이 제일 좋은 삶의 지혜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예.
어떻든 내가 당신의 골육인데 당신들이 어떻게 당신들의 동생에게 긍휼을 베풀지 않습니까? 만일 내가 당신들에게 죄를 지었더라도 분명 당신들은 내 아버지로 인하여 긍휼을 베풀 것입니다. 요셉이 그 구덩이에서 이 말을 했으나 그의 형들은 그의 말을 듣거나 그의 말에 귀 기울이지 않았다. 요셉이 그 구덩이 안에서 부르짖고 울었다. 요셉이 말했다. 이날 내 아버지께서 내 형들이 나에게 행한 것과 그들이 오늘 나에게 말한 말들을 아셨더라면. 그의 모든 형들이 그가 그 구덩이에서 외치고 우는 소리를 들었다. 그의 모든 형들이 그가 눈이 나빠가지고 잘못 말씀드립니다. 그의 모든 형들이 그가 구덩이에서 외치고 우는 소리를 들었다. 그의 형들이 가서 그 구덩이를 떠나 요셉이 구덩이에서 부르짖고 외치는 소리를 듣지 않으려 했다. 예, 여기서 이제 41장이 마무리됩니다. 마무리하고 42장으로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